대파 오이소박이랑 잘 어울리는 삼겹살 구웠거든요. 우리 맛있게 먹어봐요. 삼겹살이랑 잘 어울리는 우리 만들어 놓은 콜드브루 같이 마셔요. 어때요? 삼겹살, 대한민국 소울푸드. 대파 오이소박이가 정말 삼겹살이랑 잘 어울리거든요. 이것을 이렇게 얹어가지고 우리 버섯 구운 것도 이렇게 하나 얹어서 이제 먹어볼게요. 음? 음. 음. 한국인 하면 쌈이죠? 우리 제가 키운 채소로 쌈 싸 먹어볼게요. 버섯 하나, 삼겹살 하나, 우리가 만들었던 토마토 마리네이드 요것도 하나. 대파 오이소박이를 이렇게 얹으면 맛있겠죠? 그리고 쌈은 한 입인 거 아시죠? 아, 음. 렉틴을 싹 제거한 오이로 이렇게 대파 오이소박이 만드셔서 삼겹살이랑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아시겠죠? 보나페티!